어, 우리는 아주 세계에서 제일 가난하게 만들어졌을 때, 제일 위험하고 힘들 때 세계가 우리를 전부 다 보살피고 다시 일으키고 우리가 성장하는데 동력을 일으킨 게 전부 다 국제사회에서 일으킨 거예요. 어, 그러면 이제 말을 할 때 그렇지. 요새는 다 이제 경험을 하다 보니까 선생님 우리가 일어났는데 우리가 열심히 해서 일났지 미국이 안 도왔습니다. 중국도 안 좋고 일본도 그렇고 우리 주위의 나라는 우리를 공격만 했지 도운 게 아니던데요. 그게 돕는 거예요. 겨울에 자라는 저, 저 보리싹이 말이죠. 밟아줘야 됩니다. 안 밟아주면 겉자라면 저거는 자개도 못 써요. 대한민국에서 크게 키우는 데는 자금자금 밟으면서 대가리 못 들게 하면서 키우는 거예요. 숨겨놓고 키우는 거다. 아, 그래서 트릭을 써놓은 거예요. 남북이 이렇게 하면서 힘들게 하고 주위의 국가가 힘을 가지고 우리를 누르고 이용하는 것처럼 하면서 짓밟고 그걸 전부 다 이겨내고 너희들이 우뚝 솟아갖고 탁 나올 때 그때 인재가 되고 그때 이제 보물이 나오는 거예요. 아무리 밟아도 안 될 때 그렇게 성장을 해야 되는 거예요. 지금 앞으로는 대한민국은 누가 밟아도 못 밟습니다. 때가 돼버렸기 때문에. 나올 때가 됐으니까. 요거예요. 스승님이 수행을 할 때 나는 좋은 위치에서 수행을 안 했어요. 네 살 때부터 고아로 자랐고, 응. 어릴 때는 끈파리, 그 신문파리 소년이었었고, 아, 그래야 내를 안 짓밟지. 어디서 자라는지 모르게. 응. 아, 그래갖고 어떤 깊은 산에 이어놔놓고, 거기서 거러지로 지금 생활하게 해서, 거기서 자라는지 안 자라는지 모르게 자라야 돼요. 내가 수행을 할 때, 내가 나온지는 다 어느 정도의 종교 우두머리, 또 무슨 뭐 질량 있는 좀 힘을 가진 도수를 가지고 있고 대장들, 이런 사람들이 다 알고 있었어요. 어떻게? 지금 어디에서 이런 분이 자라고 있는데 어디에 있는지를 모르는 거예요. 이분이 나오면 우리 조직 다 깨진다는 것도 알고 있었어요. 다 가르쳐줬거든. 이분이 나오면 우리 조직이 지금 무너진다라는 것도 다 알아요. 어, 이분이 수행을 마치고 나오면 우리 힘은 다 걷는다. 이거 알고 있어요. 어, 그러니까 그 알고 있는데 어디 있는 줄 알았으면 깡패들 쉽게 돈만 몇 푼 주면 죽여보죠. 없애본다, 그거. 힘의 논리로 욕심 많은 사람들은 자기를 파괴할 거를 미리 잘라보거든, 삭을. 그래서 그런 사람을 키울 때는 거러지로 키우고 아무것도 모르게 키워요. 힘도 하나도 없는 것처럼 키운다니까. 어. 이 사람이 나와서 힘을 딱 발휘할 때는 이 사람 손댈 수 있는 환경이 넘어서 버립니다. 그때까지 때를 기다리는 것이. 그게 실력자예요. 실력자는 때를 기다릴 줄 알아야 된다. 때를 못 기다리고 설치면 어떻게 되냐? 애수처럼 죽어요. 음, 활동하러 나와 삼 년 만에 죽어. 그러면 활동 못 하잖아. 이게 때가 있는 거예요, 때가. 어. 시 때를 잘 봤어. 그때 내가 빛을 내는 거지. 함부로 빛내면 안 돼. 아, 요렇듯이 대한민국은 하늘이 키우는 나라입니다. 오천 년 동안 담금질하며 키우고 있는데 이제 때가 됐으니까 후천시대 이제 나올 때가 됐다. 시때가 온 거죠. 음. 그래서 내가 나와서 지금부터 가르치는 게 준비해라. 이러는 게 선천시대는 끝나느니라. 이천십이 년도 십이월 이십일일 날짜로 선천시대를 마친다. 음. 이천십삼 년도부터 후천시대가 도래하는데 이제는 인류의 지도자들이 나설 때가 됐다. 왜? 왜 나서냐 나서는 거는 인류 평화를 이루기 위해서. 음. 그게 홍익인간 지도자들임. 그게 대한민국의 근하들이고 세상의 예언가들은 전부 다 하고 있었어요. 동방의 어떤 나라가, 어떤 나라인지는 아무도 못 밝혔어요. 어떤 나라가, 작은 나라가 일어나서 세상을 밝히리라. 몇천 년 전부터 한 소리입니다. 그게 때가 다가온다는 소리도 근대에들 하면서 왔고, 그게 전부 다 어딘 줄 알았느냐 하면 근대에 일본인 줄 알았어요.
일본은 잘 살고 우리는 더럽게 못 살잖아요. 힘이 없는 나라라서. 일본인 줄 알았대. 시간 조금 가다 보니까 진짜로 학자들이 또 근대의 학자들이 나오면 예언을 하면서 일본은 아니다라는 거예요. 왜? 거기는 조건이 맞을 수가 없다. 아무리 부자라도 안 된다. 일본은 퇴색하고 앞으로 무너지고 힘없어 보이는 어떤 나라가 일어나는데 그것이 대한민국이라고 지금 이야기 인자는 나와요. 대한민국이 일어날 때 광채가 날 것이다. 이 나라가 일어나면서 인류 평화가 온다. 그 때가 지금 오는 거예요. 때가. 네? 선지자가 나온다고 하는 거예요. 어, 그게 동방에서 나온다. 어, 이렇게만 했던 거예요. 그 이럴 때는 시때가 되기 전까지는 잔잔하게 이렇게 때를 기다릴 줄도 알아야 돼요. 나올 때는 아주 거침없이 나와가지고 세상을 바꿔놔버려야. 이제 그때가 된 거니까 너무 걱정들 하지 마라. 하늘이 키운 나라. 하나님이 보호하사. 우리나라 만세한다. 네? 대한민국이 이제부터 꿈틀 때입니다. 되면서 일어나면 우리 젊은이들 지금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지금 모든 활동을 시작을 할 테니까 걱정하지 마라. 죽지 마라, 제발. 너그 세상이 얼마나 좋은 세상이 오는데 너가 지금 스스로 죽으려고 달라드느냐. 에?